내 기준은 굴렀을 때 죽느냐 안 죽느냐인데 여기는 상해는 좀 있겠지만 치명상은 아니다.
어, 어떡하냐? 아, 맞네?
배가
큰일 났네? 가니까 짐이 많구나.
사람들 딴 나무 같지 않아?
<laughs> 우리 다 얘기했어.
이렇게 빼서 모였어.
이렇게 뛰어올리는 느낌이라서
어, 맞아. 근데 앞으로 움직여야 돼.
뒤에 너무나 비탈길인 걸. 무서워 무서워.
앞에도 뭐
어, 벌써 삼 킬로미터 왔는데?
진짜?
그래요? 그 바, 저기가 다인가?
응. 나도 그 생각을 하긴 했는데 뭐지?
엄청 빠르네. 근데 올라갔다 내려간다 치면은
한 시간, 한 시간, 두 시간 반. 그쵸, 왕복거리 같죠, 뭐.
응, 응. 현지야, 그쪽 아니고
아, 아 근데 여기 너무
왼쪽.
나도 그거 잡고 갔어. 그 나무.
여기 조금
아니면 그 위에 나무, 저 나무. 이거, 이거. 아니, 아니, 저거, 저거. 어.
조심해. 너무 힘주지 마.
어 여기 약간 <laughs> 볼을 잡아야겠어요.
아, 그래?
아. 왜 맨날 저는 클라이밍 하죠?
나도 그랬어, 아까.
아 정말 이러니까 집에 가면 온몸이 다 아프고
흙, 흙에 다 묻어 있잖아.
그거는 네.
어. 나도 손 엄청.
아니 <laughs>
<laughs> 너무 싫어, 어떡하지?
옆을 보지 마요. 옆을 보지 마요.
으.
아, 계단 안 만들었어.
아, 여기 밧줄도 없어.
아! 무서워.
어떡해.
아!
욕한 거 아니죠? 좋겠어. <laughs>
나 이런 식이면 심각하게 고려한다.
너무 심각하게 고래. 여기서 다시 내려갈래 이 길로?
아, 못 돌아가.
그러니까 올라가야지.
둘이 약간 신혼여행 온 느낌이다.
아, 싫어.
<laughs>
아, 진짜 신혼여행 이딴 데 오면 진짜 짜증날 것 같아.
어, 귀엽다. 이거요. 응? 여기 조그맣게 나는 거요.
소나무?
아. 저건가 보다. 이게 아니라. 이거 괜찮나?
음.
어, 괜찮, 괜찮더라고. 내가 다 땡겨봤어.
이거 괜찮아?
어, 어. 밑에까지 연결돼 있어.
아, 진짜 왜? 아, 나는 이해가 안 돼. 이렇게 이런 데가 있으면은.
무릎 아프겠다. 그렇게 쪼그리고 앉으니.
아! 어.
조심해.
아, 근데 진짜로 어떡하니? 아, 됐어요. 됐어요.
네, 어, 됐어, 됐어.
아, 여기, 아, 뭐 됐어, 이제. 여기는, 여기가 무섭네.
어, 맞아, 맞아.
어이씨. 아, 근데 나는 이렇게 하,
줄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걸어와봐. 줄 안 잡아도 돼.
나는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아.
어?
이렇게 위험한 구간을 이렇게 두는 거는 여기, 여기 어디야?
줄을 그렇게 잡는 게 더 이렇게 잡으면 의미가 있나?
여기, 여기 논산인가?
내려오는.
완전, 완전.
완주, 완주, 완주군에서 좀 신경을 써야겠어요. 괜찮나 이거? 아, 무서워.
<laughs> 왜 졸로 가?
아, 아파.
응, 해도 돼.
영상 찍고 있는 거 아니야? 그런 얘기하는데.
응, 찍고 있어. 드론 얘기할 때.
마이쮸 초콜릿.
마이쮸.
마이쮸
초콜릿 목 마를 것 같아.
나, 나는 쪼꼬래.
초콜릿.
근데 그거를 먹잖아.
응. 좀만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.
음. 이거 올라가면 이제 또 바람 불 것 같아.
아, 그래? 아. 오. 어! 저 비석인가 봐.
왜요, 왜요? 드디어?
그쵸?
다 왔어.
대박. 오늘 비석 너무 코딱지만한 거 아니야?
이거 아니야.
그래요?
아니에요?
진짜 얄밉다, 얄미워.
누구?
그거 소원돌이야. 여기 완전 정글.
응.
나왔다!
고생하셨습니다.
원장선에서 있었지?
응.
그럼 다시.
근데 고산촌 입구로 가면 그 문제가 음, 음,
네.
음.
<laughs> 이건 원래 언니 음식 먹고 하는 건데.
음, 음.
그치?
와, 진짜 이거 판판하게.
응.
누가 이렇게 해놓은 것처럼.
응.
예쁘다. 아, 이 정도 괜찮지 않을까요?
어, 껌이야.
그거 아니, 그게 아니라 왜냐하면
그래, 지금까지 올라온 거에 비하면.
응.
내 기준은 굴렀을 때 죽느냐 안 죽느냐인데 여기는 상해는 좀 있겠지만 치명상은 아니다.
뭐야? 오케이.
우리 걸렸잖아.
<laughs> 어, 걸렸다.
이렇게.
자, 됐다.
어.
그래서, 어,
아, 이거 없어도 되겠어. 필요 없어 그냥.
오, 아닐 건데.
어.
어, 어, 그래, 그렇게 오면 돼. 오.
이런 계단식은 문제 없거든.
오.
허세가 장난 아니네.
아닌 것 같은데?
선일 오빠 옆에서 누른 게, 어, 아니다. 잘못 생각했어. <laughs> 잠깐.
그래서 그렇게 왔던 거지. 대낮에 했으면 못 가, 못 가.
어디?
그 정선에 그 가리망산?
어어어.
가리망산 맞나? 그 아니 아니 가리망산 아니고 그 밤에 첫째 날 밤에.
맞아. 아. 여기 봐. 물이 엄청 많이 있어.
물이 많아요?
그 생수, 생수.
응? 뭐지?
그것이 알고 싶다. 생수가 왜 이렇게 많을까?
아, 여기다 버리고 간 게 건가?
새 건데?
안, 안 뜯은 거야?
새 거예요? 아니요, 흥, 흥 거, 흥 거. 안 뜯은 거라고요?
응.
왜?
아니면
새 거야, 안 뜯은 거야.
먹지 마.
아, 그냥 힘들어서 거기다 다 모,
먹지 마.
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.
모으고 갔나?
아니? 뭔가 클라이밍 하러 왔다가
아니, 안 먹어.
버리고
다음에, 아니,
아, 완전 다
다음에 왔.
다음에 와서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?
새 거구나.
응.
그럴 수도 있고.
한참 가야 돼? 아, 마을까지?
응. 그쵸?
응.
기다려.
너무 기합을 넣는 거 아니야? 뭐야, 오늘 우모보고 필요 없겠다.
남았어.
조금 나왔지?
너한테 쓰이긴.
이러면 되겠지? 아까 조금 넘.
음.
아유.
아. 돼지개 나 들었어. 됐어 됐어.
아, 근, 근데 새조개
됐어, 됐어요. 그거 하나 또 있으니까.
너 넣어 넣어 넣어버려.
아니야.
어.
넣어버려.
아, 다행이다. 약간 꼬다리 같은 거야.
음, 여기다 넣고 먹으면 되니까.
난 요거 맛있다 요거.
이거?